구독자들의 반응이 워낙 직접적이다 보니까 좀 컨텐츠 제작에 어떻게 좀 활용하고 계신지 혹은 또 반영하고 계신지 아니면 또 영향을 끼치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사실은 모니터링을 저는 안 합니다. 제가 해보면 저는 하도 이게 멘탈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제가 안 보고 나쁜 글은 별로 없습니다. 예. 저희까지 찾아와서 나쁜 글 다는 분은 별로 없으니까. 근데 저희가 참고하는 거는 주로 이제 해외에 계신 분들, 저도 이제 해외에서 많이 돌아다녀 봤기 때문에 얼마나 외롭고 힘드실까 해서 주로 이제 해외에서 요구하시는 거에 대해서 많이 해드리려고 그러고, 국내에 계신 분들은 이 메뉴 저 메뉴 해달라고 하시는 게 워낙 많은데 저희는 가능하면 참고는 하지만 우선은 눈높이 때문에 우선 쉬운 메뉴 위주로, 그 다음에 요즘 이슈되는 거, 방송에 나왔던 거는 사실 만남의 광장이라는 프로는 지역 농수산물의 좀 판매 활성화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나왔던 메뉴 레시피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그 지역 특산물을 좀 홍보하기 위해서 일부러라도 그거 넣는 편입니다. 그래서 참고는 많이 하지만 그것 때문에 막 메뉴를 막 이렇게 바꾸고 저렇게 바꾸고는 하진 않습니다. 저희는. 그 방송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가능하면 있는 그대로 하려고 합니다. 안 그러면 물론 뭐 방송이니까 아무래도 달라져야 되는데 이게 평상시 말하는 투하고 하는 행동하고 너무 달라버리면 그 방송 촬영, 저 뭐 여러 가지 방송을 하지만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원래 생활하는 대로 하려고 그러고, 가끔 이렇게 인터뷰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생활을 바꿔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상에서 아니면 방송상에서 하는 행동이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근데 거기 좀 덜 나가는, 뭐 요거를 좀 덜, 요거 다 잘라내니까 안 나가는 거고. 근데 뭔가 남을 위하거나 이런 거는 사실 약간 카메라를 대니까 사람이 괜히 착한 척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 그 척이 하면 재밌더라고요. 실제로도 스트레스가 덜 쌓이고. 그래서 그건 반대로 방송상의 이미지나 캐릭터 때문에 실제 생활에 도움이 된 케이스. 그 외에는 거의 가능하면 방송이나 유튜브 촬영할 스트레스를, 왜냐면 이거 없는 캐릭터를 하려면 되게 연기를 해야 되니까, 연기를 물론 제가 잘하긴 하지만 연기를 해야 되니까 되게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가능하면 있는 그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제작하는 친구들한테도 꼭 얘기하는 게, 가능하면 욕은 욕 먹으니까 안 되지만 가능하면 너무 실수하는 거 잘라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살렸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의견을 잘 받아들여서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백종원의 요리비책 채널 같은 경우도 시작부터 유튜브 생태 교란자다라는 이제 소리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구독자가 증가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께 사랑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혹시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아까도 제가 유튜브를 하나의 큰 대형 서점에 비교했듯이 이렇게 서점 들어갔을 때 책을 뭘 사지 할 때 이렇게 눈에 딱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보던 사람이 있으니까 우선 책을 집어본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저는 요리책 고를 때 그러거든요. 이렇게 책을 수룩 볼 때 글씨 많은 거 싫어하거든요. 쉬운 거. 그래서 저희가 나름대로 사랑을 받은 거는 좀 쉽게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눈높이를 맞추려고 해서 맞춘 건 아니고, 저도 사실 음식 처음 할 땐 되게 어려워서 고생 많이 했거든요. 물론 먹는 걸 좋아해서 시작은 했지만 요리를 해야겠다고 싶을 때 정말 엄두가 안 나는데, 이렇게 약간 어수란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거라고 생각해서 좀 제가 근데 일부러 어수라게는 안 했습니다. 원래 저 좀 어수랍니다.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그게 좀 마음 편해서 좀 많은 호응을 얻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 자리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유튜브의 매력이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서점에 가는 재미를 들리는 게 유튜브를 검색하는 재미라면, 사실 유튜브 안에는 요리하더라도 어마어마한 분들이 많거든요. 정말로 구독자 수는 얼마 안 되지만 들어가 보면 정말 와, 이 깊이까지 할 정도로 깊이가 있는 분도 많으니까 좀 서점에 가서 남들이 막 표지 화려한 것도 찾아보시지만 구석구석에 있는 정말 우리 제가 무협지를 좋아해서 무협 비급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거 찾아보는 매력이 유튜브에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즐겨보셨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저는 쉬워서 그래요. 표지도 화려하고 저희가 워낙 팀원들이 제작진이 <laughs> 많아요. 제가 또 잘하기도 하잖아요, 약간. 예.